메인 화면에서 해외 전자자료 검색을 클릭하여 해외 전자자료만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해외 전자자료 검색에서는 KERIS와 대학이 구독 중인 해외 DB와 전자저널 등의 해외 전자자료를 통합하여 검색할 수 있는데요. 소속 기관의 구독 여부에 상관없이 RISS 회원이면서 신분이 교수, 강사, 대학원생, 연구원, 대학 직원이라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소속 기관별, 신분별로 이용 방법에 약간의 차이가 있으니 이용 방법을 먼저 확인해 주세요. 이용자별 해외 DB 전자정보와 서비스 사용 권한은 마이리스의 서비스 사용 권한에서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외 DB의 검색 결과는 로그인 없이 확인할 수 있지만 자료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로그인이 꼭 필요합니다. 자, 그럼 해외 전자자료를 검색해 볼까요? 메인 화면에서 해외 전자자료 검색을 클릭하여 나오는 팝업 화면에서 원하는 검색 항목을 지정하여 검색합니다. DB를 선택하면 선택한 DB의 자료만 검색됩니다. 통합 검색이 되지 않는 DB는 개별 DB 아이콘을 클릭하여 이용합니다. 검색 결과에서 원문 보기 클릭 후 DB를 선택하면 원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비구독 기관 소속 이용자는 시간대별로 사용에 제한이 있습니다. 소속 기관이 JCR을 구독한다면 임팩트 팩터 버튼을 눌러 JCR이 제공하는 저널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초록 보기를 누르면 DB에서 제공하는 초록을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해외 전자학술지 및 전자책에서는 해외 학술지 정보와 일부 저널의 수록 자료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한편 해외 DB는 24시간 이용할 수 있는 DB와 시간대별로 이용할 수 있는 DB가 있는데요.
Avon, 드그리터 등의 DB는 모든 대학 소속 연구자가 자유롭게 24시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외 DB는 소속기관 구독 여부에 따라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이 달라집니다. 소속기관에서 구독하지 않은 DB는 오후 4시에서 오전 9시 사이에 RISS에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올해부터는 국내 대학 학술 연구자의 수요가 높은 전자저널 패키지 와일리를 신규로 도입하여 120개 구독기관은 RISS를 통해 24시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JCR과 PQDT 글로벌 DB는 구독대학의 IP 대역 내에서만 24시간 이용할 수 있습니다.